노래해야지, 노래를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촛불을 켜고 또 꺼야 되겠다.
아, 촛불 켜야 돼요?
네. 이걸라고 역전무에서.
엄마 촛불 껐어? 껐지. 어, 껐대.
아,
껐대. 아, 커팅식을 해야 돼, 커팅식을.
커팅식은 해놔야지.
촛불 껐지 말고.
이거 잘라야 된대요.
이거는 해드려야 돼.
아니, 불 켠대요.
아니야, 불 켜지 말고.
그냥 자르라고?
리본을 빼줘야 돼.
그래, 이거 빼야 돼. 그래야 잘리지.
어, 됐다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이거?
응, 이거 테이프 떼어가지고 풀어야 돼. 이거 아닌데?
가운데 그냥 한 번만 더 하면 되지.
그냥까지 막
촬영 하고 있지?
그냥까지 잘랐어, 어디지?
아빠처럼 그냥.
예, 알았어. 그러느라 고맙다. 진짜. 나도 그냥 켜줬더니 이렇게까지 해줬다. 고맙다. 나 좀 눈물 날 것 같아.
엄마 왜 혼자 울어?
좋은 날인데. 고마워갖고.
아니, 그거 다 안 잘라도요, 잠깐.
엄마 이제 됐어요.
됐어요.
너무 고마워서.
이제 잘라주면
너무 고마워서. 눈물 날 것 같아.
빨리 이제 먹어도 되지.
네.
안 갖고 와?
야, 음료수도 없고 술도 없다, 하잖아.